현대 대중복음전도 운동의 창시자라 할 수 있는 디엘 무디는 천팔백삼십칠 년 이월 오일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노스필드에서 소작농이자 석수였던 에드윈 무디와 베시의 구남매 중 여섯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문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 대륙으로 건너온 청교도였습니다. 무디가 사 세 때 부친이 돌아가셔서 그의 가족은 더욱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안일을 돕기 위해 농장에서 일해야 했기 때문에 초등학교 교육도 겨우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오십사 년 십칠 세가 되던 해 무디는 큰 도시인 보스턴에서 구둣가게를 운영하는 삼촌 가게에서 점원으로 일하였습니다. 구둣가게 점원이고 국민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지만 무디에게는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큰 사업을 하여 돈을 많이 버는 일이 그의 절절한 꿈이었습니다. 구둣가게 점원이 되는데 외삼촌이 제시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주일 예배를 빼먹지 말고 꼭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주일을 지키라는 것은 귀찮지만 일자리 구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안 무디는 흔쾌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엔 청소와 심부름만 하다가 그의 성실성이 인정되어 직접 구두를 파는 점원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천성적으로 위트와 유머가 많은 무디에게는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꽤 즐겁고 신났습니다. 차츰차츰 일에 대한 감각을 익히기 시작했고 돈맛도 알기 시작하자 그의 꿈이 활짝 펼쳐지는 것 같았습니다. 무디는 외삼촌의 가게에서 점원으로 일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손님을 맞고 손님의 마음을 끄는 법, 섬기고 배려하는 법 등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상식을 배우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로 후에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리라고 굳게 마음을 먹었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다른 데에 있었습니다. 외삼촌과의 약속대로 교회 예배는 빠지지 않고 참석했지만 예배 출석은 어디까지나 약속 이행이라는 의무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배는 그에게 구속이었고 괴로움이었습니다. 언제나 설교자로부터 가장 많이 떨어진 구석에서 앉자마자 졸기 시작하여 예배가 다 끝날 때까지 그런 모양으로 시간을 때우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주일학교 선생인 킴볼 선생의 인격적인 태도 때문에 선생님을 꽤 존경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선생님이 구두방에 무디를 만나러 오신 것이었습니다. 대대로 청교도 후예이고 무디의 엄마도 열렬한 신자임을 안 킴볼 선생은 무디의 불신앙적 태도가 내내 마음이 걸렸던 것입니다. 때는 천팔백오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무디, 하나님께서 자네를 깊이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가? 아니요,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절 사랑하신다면 왜 이렇게 가난하고 힘든 환경만 주시는 겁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무디, 정말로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남에게 자기 목숨을 던져줄 수 있을까? 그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겠죠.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남에게 자기 목숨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네 무디를 위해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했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나를 낳아준 부모가 눈앞에 서 있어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이때 무디의 내면 세계에는 마치 태풍처럼 강타하는 그 무엇이 있었습니다. 자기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었다는 사실이 가슴 깊이 사무쳐 온 것입니다. 눈물 콧물이 앞을 가려 그대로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죄들이 하나하나 또렷이 떠올라 절절한 회개로 이어졌고 무디 한 사람의 회개는 훗날 수억 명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계기가 됩니다. 어두운 환경과 가난이라는 역경 속에서 멍이 든 그의 가슴에 철저한 회개와 더불어 서광이 비춰졌습니다. 하늘, 바람, 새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들판도 바다도 언덕도 온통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했습니다. 시와 노래와 찬미가 그의 전 영혼을 전율하며 기쁨으로 짜릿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로맨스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속에서 무디의 생각과 삶도 영글어 갔습니다. 늘 뒷자리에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며 끝나기만을 기다렸던 그가 이젠 설교 한마디 한마디를 들으면서 골수에 사무치도록 회개하고 물을 찾아 헤매는 사슴 마냥 그렇게 애달프게 하나님을 그리워했습니다.
돈을 벌어 부자가 되겠다는 소망은 그 돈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해야겠다는 당찬 의지로 굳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꿈을 더 활짝 펼칠 수 있는 무대, 보스턴에서 시카고로 그의 거처를 옮겼습니다. 보스턴에서의 경력 때문에 시카고에서는 처음부터 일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모범적이고 성실한 그의 태도와 열렬한 신앙 자세까지 겸비한 그를 눈여겨본 사장은 그에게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카고에서 플리머스 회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던 중 그의 야망과 의지는 서서히 바래져 가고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섭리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슬이 온몸을 적시듯 하나님과의 로맨스는 작고 느리지만 차츰차츰 그의 전 영혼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어린이 선교회라는 간판을 보는 순간 그의 마음에 뜨거운 것이 울컥 솟구쳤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에 발을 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모든 일이 순조로웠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린이 선교회의 현재 학생은 열두 명인데 교사는 열여섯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디가 그의 열정을 펼치려면 스스로 어린이들을 전도해야만 했습니다. 그때부터 길거리에 다니는 어린이들만 보면 모아놓고 그만의 독특한 길거리 특강이 펼쳐졌습니다. 지팡이를 던지자 뱀이 된 이야기, 바람이 바닷물을 갈라놓아 수많은 사람들이 물 한 방울 젖지 않고 건넌 이야기, 사람들이 풀무불 가운데 던져졌어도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았던 이야기, 기도하자마자 태양이 하늘 가운데 멈췄던 이야기 등 그의 신나는 길거리 특강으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아이들이 미어지도록 많았습니다. 무디는 어린이 전도뿐 아니라 틈만 나면 불량배들의 소굴, 부두 노동자, 대합실의 행려객, 감옥의 죄수들, 실업자, 병원의 환자들 가리지 않고 전도에 열을 올렸습니다. 처음 무디가 찾아갔을 때 열두 명이었던 선교회 아이들이 육백 명이 넘어 오래잖아 천 명 이상이 모여 장소가 비좁아 다른 건물을 얻어야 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자가 되겠다는 야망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뛰고 있었던 젊은이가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어린이를 위한 전도에 온 힘과 정열을 쏟고 있었습니다.
무디가 시카고에 발을 들여놓은 지 육 년 만에 커다란 건물 두 동의 어린이 선교회를 움직이는 중요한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성경을 배우는 학급 숫자는 팔십 개가 넘었고 전체 교사들만 해도 일백 명이 넘었습니다. 시카고에는 세계 제일의 어린이 선교회가 세워지고 청년 무디에 의하여 움직여지고 있다는 소문이 급속도로 미국 중서부 지역으로 날아들어 후원자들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무디에게 있어서 주일은 가장 기쁘고 즐겁고 그리고 바쁜 날이었습니다. 어린이 선교회가 모이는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여서 그 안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아이들을 불러 모으기 위하여 사방으로 뛰어다녔고 수고라기보다는 그야말로 자원하는 기쁨으로 행한 일이라 증폭되는 에너지를 전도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미치광이 무디라 불릴 정도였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서도 무디는 잠시도 쉴 틈이 없었습니다. 각 반의 교사들이 그날 나오지 못한 아이들의 명단을 일러주면 또 일일이 심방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는 말씀은 안주하고 게으른 마음이 생길 때마다 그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무디의 소문이 번져가자 무디가 일하는 구두가게도 번창해 갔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한 사업가, 당시 시카고 북부에서 신발 사업으로서 가장 규모가 큰 상회를 운영하고 있던 핸더슨이라는 사업가가 그에게 외부 영업을 맡아달라고 요청해왔습니다. 무디는 사업가로 성공하고자 했던 자신의 꿈이 점점 눈앞에 다가오는 것 같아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 고민도 되었습니다. 그 일은 여러 주를 돌아다니면서 거래하고 판촉하는 일이었기에 어린이 선교회 사업에 지장이 있을까 하는 우려에서였습니다. 신발 거래를 위하여 여러 지방을 다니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의 지평을 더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는 신앙 동지의 말에 그는 용기를 얻어 핸더슨 씨의 상회로 직장을 옮겼습니다. 이곳에 와서도 유능한 상술로 가는 곳마다 매상을 부쩍부쩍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쁜 중에서도 무디의 열정은 어린이 선교회의 일이었습니다. 지장은커녕 도리어 발전하여 한때는 선교회에 모이는 숫자가 천오백 명 가까이 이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회심 못지않은 큰 내적 변화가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먼저는 핸더슨 씨의 죽음이었습니다. 시카고 제일의 구두 사업가로서 무디를 만나서 사업이 쭉쭉 뻗어가던 차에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만 것입니다. 한 사람의 목숨이 허망하게 쓰러지는 것을 보면서 자신에게도 그럴 수 있음을 직감하면서 정신이 번쩍 든 것입니다. 뭔가 더 진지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그를 지배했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낱 이 땅에서 부자가 되겠다는 자신의 야망 또한 되짚어 봐야 했습니다. 핸더슨 부인은 남편의 유언에 따라 무디에게 모든 재산과 사업의 경영권을 맡아달라고 요청했으나 무디는 이러한 고민과 신앙적 갈등으로 인해 이를 거절하였습니다. 또 한 번의 충격이 그의 꿈을 바꾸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어느 주일 오후 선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마친 후 교사 히버트가 무디를 찾아왔습니다. 폐출혈 증세가 재발되었다고 말하는 히버트의 얼굴은 창백하고 마치 죽으러 가는 사람 같았습니다. 뉴욕으로 치료를 받으러 떠나기 전에 부탁할 일이 있어 찾아왔다는 그는 병색이 짙은 얼굴로 진지하게 부탁을 청해왔습니다. 우리 반 아이 가운데 성경 공부 시간만 되면 심하게 방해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까지도 제대로 공부를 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이 아이의 변화를 위해 무디 씨가 지금 나와 동행해 주신다면 그 아이 집을 직접 방문해 볼 참입니다. 히버트의 얼굴엔 죽음의 그늘이 짙어졌지만 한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그의 눈빛만은 강렬하게 빛났습니다. 그 아이는 처음엔 선생님의 방문이 달갑지 않다는 자세였으나 히버트가 그 아이를 붙들고 거듭거듭 간곡하게 타이르자 마침내 그 아이의 눈에서는 회개의 눈물이 뚝뚝 흘렀습니다. 선생님, 이제부터는 다시는 선생님과 아이들을 괴롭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성경 공부도 잘하겠어요. 옆에서 이 장면을 목격하고 있던 무디의 마음에 강렬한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감동과 격정이 주체할 수 없이 그의 내면으로 파고들었고 마음 한쪽은 칼날같이 아려왔습니다.
오늘 내일 사경을 헤매는 한 병든 교사의 영혼을 향한 처절하기까지 한 그 열정, 그리고 마침내는 그 아이로 하여금 뜨거운 눈물을 쏟으며 기필코 회개하도록 만드는 그 지고지순한 열정이 무디의 마음을 강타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무얼 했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내가 지금까지 애쓴 것은 아이들의 머릿수 세는 일뿐이었다. 아무리 많은 곡식단을 끌어모았다 한들 쭉정이뿐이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겠는가. 그야말로 그의 전신 마디마디를 녹이는 뼈저린 회개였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의 참 가치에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이때의 소원함이 얼마나 간절했던지 그는 이렇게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받은 은총을 잊어버린다면 차라리 죽음을 택하게 하소서. 이런 생각은 그의 가치관을 바꿔버렸습니다. 돈, 사업 등이 한낱 먼지로 다가왔고 연연해하는 마음 또한 그림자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선교회의 전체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교사들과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그 응집력이 힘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무디는 말합니다. 만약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한다면 빈 교회는 하나도 없게 되고 세워진 교회마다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의 의무를 제대로 실천하기만 한다면 전 세계의 복음화는 조금도 염려할 필요조차 없게 될 것입니다. 무디의 특성 중에 하나는 조직력입니다. 그는 적재적소의 일꾼들을 발견하여 세우는 일에 탁월했습니다. 치밀한 조직력과 전략으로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때 홀로 일을 추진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재능과 달란트대로 일을 분담했습니다. 그는 영혼을 구하기 위한 일이라면 힘과 열과 정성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이 남북전쟁으로 폐허가 되고 승자와 패자 또한 모두 황폐된 국토 앞에 망연자실해 있을 때 무디는 선교회의 부활을 위해 몸을 던졌습니다. 전쟁 고아들은 많이 늘어난 터에 예전의 교사들은 다 흩어져 버리고 누구 하나 손잡고 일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무디는 이때부터 선교회를 주일학교라 고쳐 부르기 시작했고 이 운동은 미국 전역에 급속히 확장되어 수많은 지역에 주일학교가 설립되고 발전해 갔습니다.
머지않아 무디는 전국 주일학교 연합회를 결성했고 그 회장직을 맡아서 매달 교육위원회를 개최하여 나중엔 주일학교 연합회 임원들이 소집되기도 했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초 무디가 시카고에서 부흥 집회를 인도할 때 청중석의 맨 앞줄에 앉아있던 여인 셋이 자주 무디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예배가 끝나자 무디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저희들은 오랫동안 당신을 위하여 기도해 왔습니다. 어째서 거듭난 성도인 나를 위해 기도한단 말입니까? 당신에겐 성령의 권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당신의 설교 가운데 임해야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될 것이 아닙니까? 그것은 무디에겐 큰 충격과 경각심을 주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무디는 은근히 집회에서의 대성공이 자신의 역량이나 노력에 있음을 자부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또 한 번의 거듭남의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후 무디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란 단어를 되뇌이곤 했고 날마다 눈물을 뿌리며 성령의 기름 부음을 달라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성령의 능력을 입지 않고서는 더 이상 살고 싶은 생각마저도 없어질 정도의 절실한 심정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성령의 사람, 무디의 행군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정도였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초 평생 동역자 아이라 생키를 만나게 된 후 무디의 대중전도 집회는 본 궤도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십팔 세기 존 웨슬리 이후 무디는 가장 큰 부흥의 불을 미국과 영국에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수정궁에서 집회할 때는 오만 명이 회집할 정도로 무디의 집회는 맘모스 집회가 되었습니다. 삼 년 동안 영국에서의 부흥 전도 또한 가는 곳마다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아일랜드, 스코틀랜드에서도 성령의 역사는 한결같았습니다. 미국 내 전도운동에도 항상 차고 넘치도록 청중이 모여 발디딜 틈이 없자 고심한 끝에 마련한 곳이 넓디 넓은 대형 경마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은혜 받는 장소로서의 대명사격으로 가자 경마장으로란 단어가 유행했습니다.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무디는 학식도 지력도 약한 터라 문법이나 기교가 맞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타고난 달변가도 아니었고 말 또한 유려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거칠고 투박하지만 정감 있는 그의 설교는 그야말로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들이 와서 안온을 느끼며 평온을 찾기에 충분했습니다. 무디는 그것으로 족했습니다. 이때까지 그의 직분 또한 목사도 부흥사도 아니었고 집사였지만 복음 전하는 데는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했기에 그의 설교는 복음을 직설적으로 설명하는 장점이 있었고 표현이 솔직하고 강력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들였습니다. 무엇보다 무디는 설교의 원동력을 성경 연구를 통하여 얻어냈습니다. 그는 이를 위해 아침마다 성경을 펴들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고 이런 생활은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되었습니다. 늘 성경 지식의 부족함을 깨닫고 끊임없이 성경 연구에 몰두했으며 많은 청중을 동원한 집회가 있은 다음에는 서재에 돌아와 수많은 책과 씨름했습니다. 아무리 뜨겁고 불타는 가슴을 지녔다 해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성령의 역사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무디의 열정이 성령의 불을 지펴 활활 타오르기까지 불철주야 연구와 기도와 절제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피나는 노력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디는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천팔백칠십오 년까지 두 번째 영국을 방문하여 영국을 비롯한 스코틀랜드에 큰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런던에서의 집회는 이십 주간 동안 계속되었는데 총 이백오십여만 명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수천 명이 그리스도께로 인도되었습니다. 웨슬리 이후로 전대미문의 영적 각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무디는 이제 유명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문호를 열었고 무디와 생키의 전도 집회가 천팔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미국 도처에서 열렸습니다. 브루클린, 필라델피아, 뉴욕, 시카고, 보스턴, 태평양 연안에까지 전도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무디는 전통적인 집회에서 떠나 부흥운동을 근본적으로 변형시켰습니다. 많은 교파의 목회자와 평신도가 부흥회의 준비와 회심자들의 양육 문제에 있어 무디와 협력하였습니다.
신문들은 연일 집회 소식과 그의 설교를 실었습니다. 보스톤 신문은 의심할 바 없이 대중은 경건에 의해 지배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어떠한 철학적 회의자라 하더라도 무디 선생이 이 도시에서 성취한 사업은 개인이나 공중의 도덕을 소생시켰다. 술주정꾼을 흐느껴 울게 하였고 부도덕한 사람이 덕스럽게 되었으며 야비한 사람이 고상하게 되었고 부정한 사람이 정결하게 되었다. 청년들은 관대한 생애 목표를 세우게 되었고 실망 중에 있던 사람들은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썼습니다. 복음성가와 독창곡의 방대한 매출은 무디와 생키를 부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이윤을 자선사업과 교육사업을 하는데 전부 사용했습니다. 그는 자녀들에게는 아무런 재산을 남기지 않았으며 단지 미망인에게는 겸허한 생활을 본으로 남겼을 뿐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십일월 미조리주 캔사스시에서 무디는 그의 마지막 집회를 인도했는데 이때의 전도 집회는 성공회, 침례교, 감리교, 회중교, 장로교 등 여러 교파의 대표들로 구성된 위원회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전도 집회 중 재발한 심장병으로 인해 쓰러져 집으로 돌아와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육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은 하나님께서 그의 뜻에 온전히 헌신된 사람을 통해 하시는 일을 보아야 합니다. 라고 말했던 무디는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고 컬컬한 목소리와 많은 문법, 철자, 발음 등에 아주 서툴렀고 설교에 결함이 많았지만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장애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학식보다 경험이 녹록히 녹아있는 예화를 잘 드는 재담꾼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는 교파를 초월하여 어떤 교리에도 매이지 않았고 단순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치중했습니다. 무디는 교육을 통해 평신도를 양육하며 도시의 빈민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주고 이들을 훈련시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양육하고자 했습니다. 그가 성경학교를 설립한 것은 도시의 무질서와 혼란을 목격하면서 도시를 복음화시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비전 때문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그가 세상을 떠나기까지 무디 성서학원을 비롯해 세 개의 성경학교와 세 개의 복음전도회 출판사를 설립했습니다.
드와이트 엘 무디. 이제까지 무디보다 당대의 기독교 사역을 위해 더 많은 사역을 한 사람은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설교와 글들 속에서 성공한 부흥사보다도 그리스도의 충성스러운 군사로서 우리는 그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